시어링은 육즙을 가두기 위해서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 안 됩니다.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더 푸드랩에 시어링은 육즙을 가두기 위해서다라는 말에 역사가 있더라고요. 때는 십구 세기 중반입니다. 독일의 식품과학자인 유스투스 폰 리입이라는 사람이 말했어요. 고온에서의 시어링, 즉 고열로 고기 표면을 빨리 갈색으로 구우면 고기 표면을 지지게 되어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게 막을 형성한다고 했어요. 이게 정석으로 굳어져서 지금까지 몇 년이야? 이백 년을 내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가 고기를 구워봐도 쉽게 아닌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험해 볼게요. 이 고기는 국내산 소고기 등심입니다. 숙성이 잘 된 고기고요. 소금을 뿌리지 않고 바로 구워 볼게요. 소금 때문에 육즙이 빠져나오니 하는 의혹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겉면의 수분과 핏물을 꼼꼼히 제거하였습니다. 무쇠팬을 달구고 오일을 살짝 두른 뒤에 바로 구웠습니다. 자, 한쪽 면을 완벽하게 시어링 했습니다. 이제 뒤집어 볼게요. 시어링이 육즙을 가두기 위해서라면 이쪽 면에서 육즙이 빠져나오면 안 되겠죠. 그런데 육즙이 시어링한 쪽에서 흘러나오네요. 이것만 봐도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어쨌든 이 고기는 소금과 후추를 뿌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 점 이 센티미터 두께의 얇은 고기는 가위로 잘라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어링은 왜 하는 걸까요? 단 하나의 이유 때문입니다. 등심과 비슷한 두께의 양고기 갈비살로 구워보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양고기 갈비살은 쫄깃한 느낌이 매력적인 부위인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부위 중에 하나예요. 집에서도 프라이팬에 쉽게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수분과 핏물을 잘 닦고 소금도 뿌려줍니다. 지방이 있는 뒤쪽부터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온도를 올려 지방을 충분히 녹여낼 거예요. 굳이 이야기하자면 콜드 시어링 방식입니다. 콜드 시어링은 프라이팬에 불을 켜지 않고 낮은 온도부터 고기를 익히는 방법인데, 스테이크뿐만 아니라 이런 지방이 많은 고기를 익힐 때도 아주 유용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시어링을 하는 단 하나의 이유는 맛 때문입니다. 시어링을 하면 맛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시어링을 하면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납니다. 시어링의 뜻이 고온에서 고기를 갈색으로 익히는 것이잖아요. 마이야르 반응은 당과 단백질이 가열될 때 발생합니다. 백칠십칠 도를 넘어야 비로소 마이야르 반응이 생기죠. 그래서 백 도에서 조리하는 수육이나 백육십 도 내외에서 익히는 돈가스에는 갈색을 찾아볼 수 없는 거예요. 백칠십칠 도가 넘으면 탄수화물이 단백질의 구성 요소인 아미노산과 반응합니다. 이것이 연쇄작용을 일으켜 부산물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음식에 감칠맛을 더하게 됩니다. 닭갈비를 먹고 난 뒤에 밥을 볶아 먹고 프라이팬에 눌러붙은 누룽지까지 긁어먹는 이유가 비로소 이해가 되죠. 갈비살 뒷면의 지방에서 마이야르 반응이 충분히 일어나면 반대로 뒤집어 굽습니다. 고기에 열이 닿으면 돌돌 말리게 됩니다. 팬과 접촉이 잘 일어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집게 같은 걸로 눌러주면 좋습니다. 시어링이 골고루 일어나게끔 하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익으면 가위로 자르고 원하는 굽기까지 익혀 먹으면 됩니다. 저는 갈비살을 작게 잘라 바삭하게 굽는 것을 좋아합니다. 지방이 잘 익으면 풍미가 끝내줍니다. 취향에 따라 쯔란에 찍어 먹어도 좋고 민트 젤리랑 함께해도 별미죠. 삼겹살에 쌈장이 있다면 양고기에는 민트 젤리 조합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저는 고기 굽는 일을 맛있는 음식을 넘어 과학적 탐구라고 생각할 때 더 재미가 있더라고요. 왜 그렇게 되는지 분석하고 실험하는 과정이 저에게는 즐거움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요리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요리사가 되고 싶었지요. 물론 그 일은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요리는 즐겨 했지만 요리에 대한 과학적인 접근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고기를 굽는 일에 깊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 시작은 아내와 아기 덕분이었습니다. 아내와 아기는 주식이 고기입니다. 저탄고지 식단에 가까워요. 아내와 아기가 고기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더 맛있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요리 방법에 대해 좀 더 깊이 공부하게 되었고 책을 통해 시어링의 올바른 개념에 대해 알게 되었죠. 고기를 구울 때마다 작은 실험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부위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식감과 풍미가 완전히 달라지니까요. 저도 처음에는 단순히 센 불에 고기를 구우며 맛있다 정도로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마이야르 반응의 원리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정말 소중합니다. 특히 아내와 아기가 제가 요리한 음식을 맛있게 먹어줄 때 그 만족감은 말할 수 없죠. 그래서 저는 잘 익힌 고기를 넘어 우리 가족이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식을 고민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얻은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는 것이 저에게는 또 다른 즐거움이 됩니다. 고기를 구울 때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실험을 즐기면서 요리하면 더 맛있는 한 끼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진짜 맛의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